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닉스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7년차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최신 코인 뉴스로 전략 대응, 타점, 궁금하신 모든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준비해놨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제가 매번 영상을 정확하게 이틀 전에 올려드렸죠. 제 영상을 한번 살펴보시고 실제로 여기 구간에서 제가 펌핑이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이제 정말 안전벨트 단단히 매셔야 됩니다. 이 수익 구간, 이 고래들의 매집의 펌핑의 흔적이 100% 포착이 됐으니까 준비하시는 시간 꼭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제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62% 이게 여러분들 명절 선물이 아니고 뭐가 되겠습니까? 정말 축하드리고 김선재 대표와 같이 함께 소통하면서 같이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잡으신 홀더분들 기본적으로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 오닉스 코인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영상을 클릭하셨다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내가 관심 있는 코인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분명히 알고 가셔야 되겠죠. 오닉스 코인은 여러분들 이 블록체인 기술이 분명히 동반이 되어 있고 앞으로 이 금융 서비스를 조금 더 이 원활하게 계속해서 활발하게 확장성을 진행시키면서 블록체인 기반 투명하고 안정하죠. 금융 서비스 다양한 금융활동에 활용이 되죠. 개발자가 친화적인 만큼 이 본인들만의 이 자체적인 기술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또 중요한 오닉스 코인의 이 기관 투자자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 바로 이 JP모간, 여러분들 주식을 조금 하신 분들이라면 JP모간 이 미국 파월 의장과도 같이 식사를 하는 정말 막강한 미국 금융투자업계의 이 CEO 회장님입니다. 자, JP모간하고도 굉장히 이 친밀감이 있는 코인이 바로 우리 오닉스 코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정보 자체의 이 폭발성, 이 상승의 모멘텀이 충분하게 존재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오닉스 코인. 여러분들 같이 준비하신 분들은 제가 항상 이 호가창을 열어놓고 설명을 드리죠. 어떻게 설명을 드립니까? 지금 이 체결 강도를 보십시오. 항상 나오는 체결 강도, 매수량, 매집량, 24시간대의 이 금액대의 부분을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거기에 거래량이 동반하죠. 체결 강도 역시 마찬가지. 이게 여러분들 기본적인 호가창을 보면서 매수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잡는 게 기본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국내 설에는 여러분들 항상 이 비트코인 가격이 기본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이 암호화폐 시장이 활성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각종 이 취임이 바뀌고 있고 한국에서도 이 가상정책, 이 자산을 새로 짜면서 트럼프 시대에 암호화폐 시대에 발맞춰 가겠다. 기사 내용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 오닉스 코인 홀더분들 아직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실까요? 지금 여기 구간에서 정확하게 어떻게 여러분들 지금 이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도 계시죠? 아, 늦게 들어왔다. 지금 이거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하방 압력 받을 때 들어가야 되는지 여러 가지 이 고민이 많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코인이 없다 보니까 61% 여러분들 100만원 투자하시게 되면 6,100만원이 되는 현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자세하게 여러분들 계좌 운용에 대한 방법 그리고 타이밍을 잡는 방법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고 수익과 연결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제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여러분들과 소통함에 있어서 항상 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2025년 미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2월에 정식 출시 예정이고, 지금 이 명절 기간까지만 이제 무료로 여러분들 100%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받아가시고, 요즘 코인 시장에서 수익 좀 본다 하는 그 분들 검색기, AI 자동 검색기 하나 없으신 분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출시 전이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그 어떠한 금전의 대가, 그 어떠한 추후에 이 업데이트 비용이라든가 불필요한 부분이 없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이미 여러분들 받아가신 홀더분들께서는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있다라는 설명 다시 한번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2025년 불장시대를 맞이해서 여러분들도 큰 경제자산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 정식 출시 전 감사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가 열풍으로 전세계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까지 앞으로 코인을 이 디지털 금으로 만들겠다 공약으로 내세우고 이 암호화폐 시대의 서막을 알렸습니다. 또한 다들 알고 있는 테슬라 CEO이자 미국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 역시 관심 코인의 이 말 한마디에 순식간에 900%씩 상승하는 코인이 계속돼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코인들의 정보를 미리 알고 있었다면 정말 많은 수익을 보실 수 있으셨겠죠. 개발기간 7년, 전문 트레이더들의 오랜 노하우를 적용시킨 예측 적중률 90% 이상 자동 매매 검색기에 포착이 된다면 대왕고래의 매집 신호 포착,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알아서 착착 선택을 해준다면 수익과 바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 게다가 이 어려운 지표까지 알아서 분석을 해주는 코인 AI 자동 검색기 출시 전 기간 한정 무료로 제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모든 수익 내역을 공개할 수는 없지만 자동 AI 검색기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이 주인공이 되실 시간임이 명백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이 기간 한정 100% 무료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의 번호 010-7590-1672번 대표번호 남겨놨습니다. 모든 분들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 부자 되시길 기원하면서 부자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서 정말 꾸준한 수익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번호 010-7590-1672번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서 빠르게 받아보시고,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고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래들의 이 핵심 정보, VIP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제가 어렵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해왔고요. 이 기본적으로 이 자금 이동 경로, 고래들의 움직임을 꼭 체크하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한 전략을 면밀하게 준비하신다라고 하신다면 분명히 이 펌핑 구간이 나왔을 때 한 번에 단숨에 끌어올리는 거는 여러분들 바로 이 고래들의 막강한 이 자금력이 동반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자금으로 펌핑, 슈팅을 끌어올리기에는 쉽지가 않죠. 자, 그래서 이 고래들의 앞으로 어떤 코인의 움직임을 갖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의 펌핑을 언제 정도에 끌어올려 줄지, 거기에 이 상승 모멘텀과 이 기대와 가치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력들 움직임에 절대 현혹되시거나 멘탈이 흔들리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 전략적인 부분만 잘 구축해 나가신다라고 하면 수익 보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010-7590-1672번 문자메시지 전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성심성의껏 준비한 이 핵심 VIP 정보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쫓아만 가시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나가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부분과 이 고래들이 생각하는 이 상승의 모멘텀에 대해서 같이 교차하시는 시간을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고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얘기처럼 우리가 정보 싸움에서 절대 뒤지지 않고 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점, 그리고 절대적인 이 목표 가격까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7590-1672번 문자 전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빠르게 답장으로 일목요연하게 보시기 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받아가시면서 목표가 설정을 하시고 이 고래들의 자금 이동 경로를 꼭 한번 확인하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에 대한 정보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